여러분, 만약에 안경이 시험 답안을 딱 보여주거나 교실에 있는 모든 학생이 뭘 어려워하는지 즉시 알려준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꼭 공상과학소설 같지만 이게 바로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아이레벨 기술의 현실입니다. 이 기술은 정말 엄청난 가능성을 품고 있는 동시에 상당한 위험도 가지고 있죠. 지금부터 이 강력한 도구의 두 얼굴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아, 정말 경쟁 치열한 시험에서 이기고 싶다는 마음, 많은 학생들이 느끼는 압박감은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만약 기술이 그 압박감을 이겨낼 지름길을 제안한다면 어떨까요? 일본에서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바로 그 마음이 일본의 한 대학에서 벌어진 아주 대담한 부정행위 사건의 시작이었습니다. 최첨단 스마트 안경이 어떻게 시험 시스템 자체를 무력화시켰는지 보여주는 아주 생생한 사례죠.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스마트 안경이 어떻게 시스템을 속이는 무기가 되었는지 그 어두운 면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마트 안경? 이게 대체 뭘까요? 겉으로 보면 그냥 평범한 안경이거든요. 근데 그 안에는 카메라랑 통신 기능이 다 숨어 있는 거예요. 핵심은 바로 이 은밀함입니다. 누구도 의심하지 않을 법한 평범한 디자인이 이 안경을 완벽한 부정행위 도구로 만들어버린 거죠. 그럼 이걸로 어떻게 했냐고요? 와, 과정은 진짜 놀라울 정도로 간단했습니다. 1단계, 안경으로 시험지를 슬쩍 찍는 거죠. 2단계, 스마트폰으로 바로 전송. 3단계, 이걸 SNS에 올려버리면? 4단계, 외부 조력자로부터 답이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기술의 오용이라는 막연한 불안감이 눈앞에 현실이 되는 바로 그 순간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만요. 이야기를 180도 한번 확 틀어볼게요. 만약에 이 똑같은 기술이 부정행위가 아니라 교사에게 슈퍼파워를 준다면요? 그럼 어떨까요?
네, 방금 그 부정행위 이야기랑은 완전히 반대되는 이야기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루밀로라는 프로젝트인데요. 여기서는 기술이 인간의 능력을 뺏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막 증폭시켜주는 진짜 엄청난 파트너가 됩니다.
루밀로가 어떻게 작동하냐면요. 이게 진짜 재밌어요. 교사가 스마트 안경을 딱 쓰잖아요? 그럼 AI가 실시간으로 학생들 이해도를 분석해서 마치 게임 아이템처럼 머리 위에다 딱 띄워주는 거예요. "어, 이 학생은 지금 이 개념을 좀 어려워하고 있어요." 하고 바로 알려주는 거죠. 그럼 교사는 그 데이터를 보고 즉시 도움이 필요한 학생한테 다가갈 수 있는 거고요. 이야, 이런 진짜 인간 교사의 통찰력이랑 AI의 분석력이 합쳐진 그야말로 슈퍼파워 맞네요.
자, 이제 교실을 떠나서 이번엔 우리 각자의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혹시 여러분, 많은 사람 앞에서 말하는 거 좀 두려우신가요? 기술이 바로 그 두려움을 극복하게 도와주는 개인 코치가 되어줄 수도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대중연설에 공포를 느끼잖아요. 특히 컴퓨터 과학 학생들은 무려 75%가 불안감을 느낀대요. 와, 생각만 해도 막 심장이 두근거리는 분들 많으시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아주 재밌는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그 해결책이 어디서 나왔냐면 바로 Just a Minute이라는 고전 게임에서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 1분 동안 특정 규칙을 지키면서 어떤 주제에 대해 계속 말을 해야 하는 게임이거든요. 연구팀이 바로 이걸 AI 플랫폼으로 만들어서 부담은 전혀 없고 즐겁게 말하기를 연습할 수 있게 한 거죠.
이 JEA 앱을 보면 사용자가 AI의 난이도나 주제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 사람 앞에서 발표하는 그런 부담감은 전혀 없는 거죠. 그냥 안전하고 재미있는 게임 환경에서 내 속도에 맞춰서 얼마든지 반복해서 연습할 수 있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규칙은 간단한데 핵심을 정확히 찔러요. 60초 동안 주제에 대해 말하면서 딱 세 가지만 피하면 됩니다. 첫째, 음 하는 이런 군말. 둘째, 중요한 단어 자꾸 반복하는 거. 그리고 셋째, 주제에서 벗어나는 거. 이 세 가지가 우리가 발표할 때 진짜 흔하게 하는 실수들이잖아요. 이 게임이 바로 그 약점을 집중적으로 훈련시켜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교육을 위해서든 개인 훈련을 위해서든 이렇게 좋은 기술들은 결국 우리가 스크린을 더 오래 보게 만들잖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치러야 하는 대가가 있다는 거죠.
혹시 눈이 좀 뻑뻑하고 목이랑 어깨가 뭉쳐서 뻐근하다 이런 분 계신가요? 이게 바로 VDT 증후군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뭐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오래 쓰면서 생기는 일종의 현대인의 직업병 같은 거죠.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하냐면요. 이 숫자 한번 보세요. 불과 10년 만에 안구건조증 환자 수가 2배 이상 늘었어요. 이건 뭐 디지털 기기가 우리 눈 건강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고 있다는 아주 명백한 경고 신호죠.
다행히 희소식도 있습니다. 대한안과학회에서 제안하는 아주 간단한 습관들로 우리 눈 건강을 지킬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50분 일하면 10분은 좀 먼 곳을 보면서 쉬어주고 실내 습도랑 화면 밝기도 좀 조절하고요. 그리고 의식적으로 눈을 자주 깜빡여주는 거. 이런 작은 실천들이 정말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이 모든 놀라운 기술들, 뭐 AI 튜터나 발표 코치 같은 기능들, 이게 결국 어디에 담기는 거죠?
맞아요. 바로 안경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가장 기본적으로 그 안경 자체가 우리 얼굴에 완벽하게 맞아야 한다는 거죠.
이 문제는 특히 한창 자라나는 청소년들한테는 훨씬 더 중요해요. 우리나라 10대 청소년 10명 중에 8명 이상이 근시라는 통계가 있더라고요. 이 친구들한테 안경은 그냥 패션이 아니라 세상을 제대로 보기 위한 필수 도구인 셈이죠.
문제는 뭐냐면 기성품 안경이 계속 자라는 청소년 얼굴에 딱 맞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안경이 막 흘러내리고 코를 누르면 당연히 공부에 집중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3D 스캐닝 기술로 개개인 얼굴에 완벽하게 맞는 맞춤형 안경이 주목받고 있어요. 이게 그냥 잘 맞는 수준을 넘어서 렌즈의 광학 중심이랑 눈의 중심을 정확히 맞춰주니까 시력 교정 효과는 높이고 눈의 피로는 확 줄여주는 거죠.
서울대학교 병원 전문의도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눈의 피로를 줄이려면 안경 사이즈랑 렌즈 도수가 자기한테 잘 맞아야 한다고요. 이게 학습 집중력이랑 바로 연결된다는 거죠. 결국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도 제대로 누리려면 가장 기본적인 이 착용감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뜻이겠죠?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야기들, 부정행위, AI 교사, 건강 문제, 그리고 맞춤 디자인까지 이 모든 조각들을 한번 쫙 모아서 큰 그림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 표가 오늘 이야기의 핵심, 양날의 검을 한눈에 딱 보여주네요. 교육, 개인성장, 디자인. 이 각각의 영역에서 기술은 천사가 될 수도 있고 악마가 될 수도 있어요. 결국 어떤 방향으로 갈지를 결정하는 열쇠는 이 기술을 만드는 우리들의 의도와 철학에 달려있는 셈입니다. 기술은 선하거나 악하지 않아요. 그냥 엄청나게 강력한 도구일 뿐이죠. 자, 이제 우리 눈앞에 새로운 렌즈가 놓였습니다. 여러분은 이 렌즈를 통해 무엇을 보시겠습니까? 그 선택은 바로 우리 각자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